안녕하세요, 윈로드모터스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미니 차량이 들어왔는데, 일단은 미미는 독일 제품을 해갖고 제품을 지금 애프터 제품 구해놨고요. 일단 엔진 미미하고 미션 미미하고 중간에 센터 미미 세 개를 교환할 거고, 여기 옆에 있는 미미는 450 차량의 미미를 그 전에 띄워놓은 게 있어서 미미가 왜 교환을 해야 되는 부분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일단 샘플을 놔둔 건데, 이거는 이제 월요일날 또 작업을 해야 되는데, 요 부분이 보면 일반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위에 높이를 재보면 이만큼 공간이 지금 눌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미미 상태를 봤을 때 지금 요 부분이 지금 엔진 쪽에 닿아갖고 자국이 나오는 자리도 또 이제 발생이 되고요. 이 차도 이따 작업을 하고 미미를 빼봐갖고 비교 사진이나 상태를 한번 볼 건데, 와색을 하나 놔뒀는데 시동 한번 켜볼게요. 와색이 진동이 너무 심해갖고 많이 떠는 게 눈에 확인이 돼요. 일단은 미미 상태가 너무 상태가 안 좋고, 일반적으로 봐도 엔진 쪽에 있는 미미도 많이 눌려있고 엔진 쪽에 다 있어갖고 일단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미미 교체 작업을 오늘 진행할 거고요. 일단 시동 한번 끄고, 일단 BMW나 아우디나 뭐 폭스바겐이나 차량들 보면 일단 미미가 좀 많이 망가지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근데 거의 키로수가 한 대중적으로 많이 나가는 게 8만에서 12만 사이, 그 사이에 고장이 좀 많이 나는 부분이 있어요. 진동을 많이 느끼세요. 그리고 불편한 점이 많이 있어서 갖고 중간중간 교환하신 부분이 많은데, 미미나 BMW나 아우디 같은 경우는 특히 좀 자주 고장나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그리고 요 부분이 눌려요. 눌려서 차체 엔진하고 차체에 있는 중간에 브라켓 부분이 다 갖고 진동이 그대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 이렇게 미미를 교체하신 부분이 좀 작업이 있습니다. 그래갖고 일단 그거 한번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남기고 작업 한번 진행 한번 해볼게요.
미미는 일단 미미가 네 군데가 있는 곳도 있고 세 군데가 있는데, 미미는 엔진 쪽에 벨트 쪽에 일단 하나가 있고, 미션 쪽에 이쪽 부분에 하단 부분에 미미가 하나가 또 있고, 이 차 같은 경우는 가운데 센터에 미미가 하나가 또 있어 센터 미미가 하나 또 있고, 일단 거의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거는 엔진 쪽하고 미션 쪽에 있는 미미가 제일 상태가 안 좋아서 진동이 많이 타는 부분이 좀 있지. 이게 작업하기가 미미가 좀 잘 안 빠져서 좀 힘들기는 하는데, 지금 여기에 지금 다 하고 있어. 다 하고 있어. 공간이 없기 때문에 진동이 이렇게 지금 보면 위로 올리면 이만큼 올라가지. 그러니까 요 미미가 엔진 자체에서 진동을 여기에서 충격을 완화시켜 줘야 되는데 작동을 제대로 못하는 거지. 보면 지금 다 갖고 단 부위가 지금 표시가 보이지? 휠하우스 카바를 뜯어내야지 미미를 뺄 수가 있어서 일단 휠하우스 커버부터 탈거하고, 요 부위가 지금 보이는 부분이 엔진 미미가 있는 부분이어서 차를 조금 위로 띈 다음에 요 부분에서 브라켓을 빼고 그 다음에 미미는 탈거해야 돼요. 다른 것도 또 점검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또 벨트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댐퍼 풀리도 지금 크랙이 가 있어 갖고 이쪽 부위도 이제 그거는 고객님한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으니까 나중에 일단 미미 작업하고 나중에 한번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보시면 비교를 했을 때 이만큼이 지금 높이가 차이가 나는 부분이 보이시죠?
지금 이쪽 미미를 장착하니까 영상을 한번 이쪽 한번 보여주실래요? 타고 있었거든요. 지금 이만큼 올라온 부분이 지금 확인이 되시죠? 이러면 이제 차체가 여기 닿지 않기 때문에 진동을 미미 자체에서 잡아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진동이 없어지는 거죠. 진동이 없을 수는 없어요. 근데 그 진동을 잡아주는 게 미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렇게 닿고 있으면 그대로 오겠죠? 그러면 이제 차체로 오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많이 불편하시죠. 미션 미미가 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다 드러내야지 이제 탈거가 가능해요. 일단 탈거 한번 해볼게요. DPF도 좀 많이 막히고요. 그리고 흡기 매니폴드도 리콜을 해주는 게 있는데 매니폴드도 좀 많이 망가지는 부분도 있고 EGR 쪽도 좀 많이 망가지는 부분이 있는데 EGR 쪽도 미니 차량은 좀 리콜이 들어가는 차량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EGR 쪽이나 DPF 쪽, 흡기 매니폴드 이런 부분도 조금 고장률이 많은 편이고요. 그리고 미션도 약한 편인 것 같아요. 다른 차 BMW 차종 중에서 제일 고장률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미미도 지금 교환을 하고 있는데 일단 미미도 고장률이 조금 많고요. 다른 거보다는 많은 편이에요. 저도 맨 처음에 미니를 봤을 때는 차량이 엄청 귀엽더라고요.
이제 미션 미미가 다 나왔고요. 이것도 이제 확인 한번 해볼 텐데, 지금 보시면 얘도 지금 단자국이 눈에 보이시죠? 이게 이렇게 장착이 되는데, 여기가 이제 고무재질이 제대로 진동을 못 잡아주니까 차체가 눌려갖고 얘도 상태가 안 좋네요. 보니까 얘도 한번 비교 한번 해볼까요? 그 상태가 얘는 지금 눌린 자국은 보이는데 높이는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눌려 보이진 않네요. 지금 봤을 때. 근데 스프라켓가 다고 있는 건 맞는데 이 부분을 보면 되겠네요. 이렇게 봤을 때 얘는 이만큼 올라와 있는데 얘는 눌려있죠. 끝에 재보면 37 정도 나오네요. 7, 8 그 정도. 얘를 봤을 때는 똑같이 재보면 지금 31 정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높이 차이가 지금 많이 나죠. 이제 미미는, 미션 미미는 거의 장착이 됐고요. 얘는 얘도 이제 카바에 먼지가 많아서 일단 마스크 착용했는데 또 감기도 걸렸고, 일단 휠하우스 카바만 해결하면 작업은 거의 끝나가니까. 지금 실내 안에서 제가 봤는데 처음에 탔을 때는 진동이 되게 심하게 느껴졌는데 지금은 이제 진동이 많이 줄었거든. 근데 기본적인 엔진 소음이 있어갖고 그거는 다른 부분이나 이런 부분 수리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차량 진동은 많이 낮은 것 같아요.
더 이제 여기서 더 낫게 하려면 다른 부분도 조금 손을 대야 되는데, 일단 고객님이 안에서 진동 타는 걸 좀 줄여달라고 해서 엔진 미미를 교환하면서 중간에 미미 상태도 봐보고 재봤는데 많이 눌려 있었고 상태가 안 좋아서 일단 교환 작업을 진행했는데, 교환 다 하고 나니까 상태가 많이 좋아졌어요. 일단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네.